자, 3월 20일 수요일 실시간 저녁 방송이고요. 오늘 새벽만큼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대응해야 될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 켰습니다. 자, 일단 암호화폐 시장의 과열을 경고하는 미국 경제학자들의 발표가 잇따라 나오고 있으면서 전반적인 코인 가격들이 조금 하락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새벽만큼은 세력들의 장난질로 급락이 나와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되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이런 와중에서도 세력이 입성하면서 조금씩의 급등이 나오고 있는 코인이 있죠. 그야말로 오늘 새벽에 한번 펌핑이 나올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 허가가 3월 22일쯤으로 상당히 유력하고 중국 세력이 입성하면서 오늘 새벽에 폭발할 코인이라는 거죠. 자, 바이든 정부의 미국 ETF 인정 수혜까지 받으면서 중국 세력과 미국 세력이 오늘 새벽에 발표 이후에 함께 끌어올릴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자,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에 3시에서 4시쯤에 미국의 발표 이후 중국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옴과 동시에 한번 폭등이 나올 거다. 대략적으로 40에서 많게는 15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거니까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오셔도 해당 코인으로 딱 단타 치셔가지고 수익 조금 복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땡땡땡땡 코인 관련해서 홍콩 당국은 해당 코인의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하면서 그냥 중국 세력이 오늘 새벽에 대놓고 입성하겠다라고 밝혔죠. 자, 이에 맞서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ETF 정식 심사 서류까지 제출하면서 미국 세력들까지 오늘 새벽에 들어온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략 1조 규모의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알트코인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온 것까지 포착했습니다. 그러니까 1조 정도 총알을 두고 오늘 새벽에 미국 발표 터지자마자 새벽에 그냥 들어오겠다라고 대놓고 선언한 거죠. 자, 차트만 봐도 이렇게 세력이 들어와서 해당 코인의 가격을 관리하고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자, 이렇게 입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크게 상승하거나 하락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최대한 싼 값에 남들 몰래 저점에서 매수한 다음에 오늘 새벽에 발표 이후에 그냥 폭등시키겠다는 거죠. 고점까지 이렇게 끌어올리겠다. 세력들의 의도가 다분히 보이는 차트입니다. 자, 그야말로 미국 발표로 인해서 오늘 새벽 중국 세력 입성으로 요 폭등이 나올 땡땡땡땡 코인 같은 거 제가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죠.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 오늘 새벽에 나도 잠 안 자고 돈 좀 벌자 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고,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100% 무료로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다 알려드렸어요. 자, 그리고 어제만 해도 이렇게 새벽에 탑승하셔서 여러분들 한 20%, 40%씩 다 수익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 상승 끝난 거 아니고 오늘 새벽에 중국 세력 입성과 동시에 진짜 본격적인 폭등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실망하실 필요 없어요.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신규 상장 임박비 중국 세력의 입성이 확인되었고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로 인해서 지금 바이낸스 차트가 지금 폭발하고 있죠. 그리고 어제만 해도 거의 30% 이상의 상승이 나왔는데 오늘 미국 발표랑 중국 세력 입성하면 그냥 2배, 3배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대략 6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상승이 나올 건데 그야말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중국 세력이 입성할 때 우리는 단타로 딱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됩니다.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오늘 한 80% 정도만 수익 낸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괜히 막 무리하게 더 벌려다 물리시지 말고 제가 알려드린 가격대에 맞게끔 여러분들 안전하게 새벽에 단타로 수익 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438-4821 번호로 숫자 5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100% 무료로 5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답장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타로 여러분들 수익 낼 코인이지 절대 장기적으로 들고 가면 안 되는 코인입니다. 자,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욕심내지 말고 80%만 오늘 새벽에 먹고 나오자. 새벽에 잠 안 자고 여러분들 제발 좀 요 코인을 오늘 매매하세요. 아시겠죠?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콱콱 눌러주시고 숫자 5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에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